일단 송수신기를 꺼요. 그리고 다시 켜면 돼요. 쉽죠? 송수신기 버튼이 어디 있는지도 알려줄까요? 알고 싶으면 천에디.
좋아. 줄 테니까 도와줘.
아싸! 고마워요.
그래서 스위치는 어디 있어?
아마 근처에 있을걸요? 어디서 찾을지 알려준댔지 정확히 어디 있는지 안다고는 안 했잖아요. 우리 게임 한 판 해요. 가까이 있거나 멀리 있으면 말로 알려줄게요. 맞히면 당신 거로 쳐요. 거기 근처에요. 거기 근처에요. 아니, 거기서 멀어. 가까워. 어, 바로.
뭐야, 씨발! 내 비디! 안 돼! 지금이 절정이었는데! 족같은 전기! 아, 좋아! 다시 들어온다!
어, 어, 아, 여기서 죽지 마요. 시체 치우기 싫어요.
아, 씨발. 뇌졸중이라도 걸린 것처럼 족같네.
이런 빌어먹을.
나도 마찬가지다.